날마다 솟는 샘물과 함께하는 오늘의 큐티 시간입니다. 3월 19일 금요일, 오늘의 말씀은 사도행전 19장 1절로 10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아볼로가 고린도에 있을 때에 바울이 윗지방으로 다녀 에베소에 와서 어떤 제자들을 만나
너희가 믿을 때 성령을 받았느냐?
아니라, 우리는 성령이 계심도 듣지 못하였노라.
그러면 너희가 무슨 세례를 받았느냐?
요한의 세례니라.
요한이 회개 세례를 베풀며 백성에게 말하되 내 뒤에 오시는 이를 믿으라 하였으니 이는 곧 예수라.
그들이 듣고 주 예수의 이름으로 세례를 받으니 바울이 그들에게 안수하매 성령이 그들에게 임하심으로 방언도 하고 예언도 하니 모두 12사람쯤 되니라. 바울이 회당에 들어가 석 달 동안 담대히 하나님 나라에 관하여 강론하며 권면하되 어떤 사람들은 마음이 굳어 순종하지 않고 무리 앞에서 이 도를 비방하거늘 바울이 그들을 떠나 제자들을 따로 세우고 두란노 서원에서 날마다 강론하니라. 두 해 동안 이같이 하니 아시아에 사는 자는 유대인이나 헬라인이나 다 주의 말씀을 듣더라.
새로운 아침입니다. 여호와 카도쉬 하나님은 우리를 거룩하게 하시는 분이십니다. 사도 바울 일행은 사도행전 18장 23절부터 제3차 전도 여행을 시작합니다. 그리고 3차 전도 여행은 에베소를 중심으로 소아시아 서부 지역에서 주로 이루어지게 되죠. 그러면 오늘 설교 제목이 성령 충만을 갈망하라인데, 자, 모든 것이 성령을 통해 주어지는 은혜라는 측면에서 말씀을 나누어 보겠습니다. 본문 1절을 보면 바울은 브루기아와 갈라디아를 지나 에베소로 옵니다. 그리고 그곳에서 어떤 제자들, 신자들을 만나죠. 자, 그런데 이상한 것은 이들의 믿음의 상태입니다. 2절에서 말씀하죠. 너희가 믿을 때에 성령을 받았느냐? 이르되 아니라 우리는 성령의 계심도 듣지 못하였노라. 뭐라고 합니까? 성령이 있는 줄도 모른다는 것입니다. 분명히 그리스도인이 되는 것은 성령의 역사에 의한 중생으로만 되는 것인데 성령을 받지도 알지도 못했던 것이죠. 왜 이러한 믿음을 갖게 되었을까요? 힌트는 앞장인 18장에서 얻을 수 있을 것입니다. 거기에 보면 아볼로는 에베소에서 예수를 전했지만 요한의 세례만 알았다고 하죠. 브리스길라 아굴라에게 온전한 복음을 듣기 전까지는 그랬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아볼로가 에베소에 왔을 때에 그로부터 예수님에 대해서 배웠다는 것이죠. 그러니 예수의 부활이나 성령의 강림에 대해서는 모를 수밖에 없었던 것입니다. 그래서 지난주에 말했지만 참된 믿음은 주님을 사랑하는 거룩한 감정에 있는 것이고 이것은 말씀이라는 참된 지식 위에 서야 한다고 했습니다. 그래서 늘 말씀을 가까이 해야 되는 것이죠. 아무튼 바울은 이렇게 성령을 모르는 신자들에게 무슨 세례를 받았느냐고 묻습니다. 그러자 그들은 요한의 세례라고 하죠. 물론 요한의 세례도 필요합니다. 왜냐하면 본문에서 말하듯이 요한의 세례는 회개의 세례였기 때문입니다. 다시 말해서 세례 요한은 회개를 선포함으로 백성들로 하여금 자신이 죄인임을 깨닫게 했고 결국 그들 모두가 그리스도가 필요한 사람들임을 알게 한 것이죠. 사람들의 마음을 준비시킨 것입니다. 그리스도께로 향하도록 말이죠. 그래서 주님도 마태복음 11장 10절에서 내 길을 준비하리라 한 것이 바로 이 세례 요한이라고 분명하게 지목해서 말씀하신 것입니다. 이것은 율법의 기능이기도 하죠. 우리가 죄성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결코 율법을 행함으로는 구원을 받을 수가 없음을 인식하고 그리스도를 바라보게 만들죠. 율법의 기능입니다. 그리고 그래 우리는 그리스도가 필요한 사람들이야 라고 고백하게 한다는 것입니다. 그처럼 요한 역시 그리스도를 보게 하는 역할을 감당한 것입니다. 그래서 바울은 그들에게 요한이 회개의 세례를 베풀면서 말한 것이 예수가 그리스도라는 것과 또한 그의 죽으심과 부활 그리고 주님이 약속하신 성령이 임하신 사건을 가리켰음을 분명하게 선포했던 것입니다. 그리고 세례를 받을 때에 성령이 그들에게 임하게 된 것이죠. 그래서 참된 신앙은 항상 말씀 위에 서야 합니다. 성령은 항상 성경과 함께 일하신다는 것이죠. 하나님은 성경의 확실성과 성령의 확실성을 상호 결합시키신 것입니다. 자, 그런데 본문이 궁극적으로 말하는 것은 우리의 구원과 성화는 오직 성령의 은혜로만 가능하다는 것입니다. 100% 은혜라는 것이죠. 본문 9절에서 말씀하죠. 어떤 사람들이 마음이 굳어 순종하지 않았다. 여기서 순종하지 않았다는 것은 복음을 받아들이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구원자 되시는 그리스도 예수를 믿으라는 성령의 권고를 거부하는 것이죠. 무슨 죄를 짓고 있습니까? 바로 성령 모독죄입니다. 성령 모독죄, 예전 번역본에는 성령 훼방죄라고 했습니다. 이 성령 모독죄는 다른 것이 아니라 주님의 십자가의 은혜를 적용시키시는 성령의 역사를 거부하는 것을 말하죠. 이 죄는 결코 사하심이 없다고 합니다.
왜입니까? 주님의 구원의 은혜를 믿지 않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당연히 구원은 없는 것이겠죠. 그렇다면 그들이 복음을 받아들이지 않은 이유가 무엇일까요? 마음이 굳어서라고 합니다. 에스겔서 36장 26절에서 말씀하죠. 굳은 마음을 제거하고 부드러운 마음을 줄 것이다. 마음이 굳어버린 자들에게 말씀을 받는 부드러운 마음을 주겠다는 것인데 그들에게는 그 은혜가 주어지지 않았던 것입니다. 그러나 10절에서는 두 해 동안 두란노 서원에서 복음을 전할 때에 유대인이나 헬라인들이 모두 복음을 들었다고 합니다. 듣고 믿었다는 것이죠. 어떻게 이것이 가능했을까요? 성령의 은혜가 있었던 것입니다. 말씀을 받을 수 있는 부드러운 마음이 주어진 것이죠. 그리고 에베소를 중심으로 곳곳에 교회가 세워지는 역사가 나타나게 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 중에 성령의 역사 없이 말씀을 듣고 그에 대한 주관적인 확신을 갖게 되며 신뢰하며 순종할 수 있는 사람이 누가 있을까요? 전적으로 은혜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주의 전에서 말씀을 들을 때마다 마음으로 그 말씀이 들리십니까? 은혜가 되고 믿어지십니까? 순종하는 자리까지 이르게 되시나요? 그러면 우리는 감사해야 합니다. 내가 잘했으니까 칭찬을 받는 것이 아니라 그 은혜를 주시는 주님께 영광을 돌려야 하는 것이죠. 왜냐하면 데살로니가 전서 3장 2절 말씀처럼 믿음은 모든 사람의 것이 아니기 때문입니다. 물론 이러한 사실이 복음에 불순종하는 것에 대한 심판이 면제된다거나 순종과 헌신에 대한 상급이 없다거나 하는 것은 아닐 것입니다. 분명히 주어질 것입니다. 그러나 우리는 성령의 은혜로 그 모든 일을 한다는 것이죠. 그래서 성령의 일하심은 구원과 성화에 있어서 꼭 필요합니다. 너무나 중요하죠. 어거스틴은 이렇게 말하죠. 사람의 의지는 기수의 명령을 기다리는 말과 같다. 기수가 성령이냐 마귀냐에 따라서 우리의 삶은 너무나 달라지는 것입니다. 그래서 의지는 본성에 속하고 선한 의지는 은혜에 속하는 것이죠. 은혜가 없다면 말씀을 사모하는 선한 의지를 가질 수가 없는 것입니다. 시편 119편 10절에서 시편 기자는 이렇게 고백하죠. 내가 전심으로 주를 찾았사오니 주의 계명에서 떠나지 말게 하소서. 분명히 내가 전심으로 주를 열심히 찾았습니다. 힘을 다해 찾아야 하는 것이 맞죠. 그런데 떠나지 말게 해달라고 간구합니다.
결국 은혜가 필요하다는 것이죠. 그렇다면 우리는 본문에서 복음을 거부한 사람들보다 나은 것이 있을까요? 하나도 없을 것입니다. 우리 역시 10절에서 말씀을 들은 사람들처럼 성령의 은혜로만 중생 곧 칭의 되었고 성화의 길을 걷는 것입니다. 그래서 성령의 은혜가 없이는 칭의도 없고 성화도 없고 구원도 없는 것이죠. 자, 그래서 이러한 은혜를 깨달은 자, 성령으로 충만한 사람은 십자가만 생각하면 눈물이 흐르고, 아, 십자가가 나 같은 인간을 위한 것이었구나 라고 하면서 감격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어떻게 하면 주님을 위해 살 수 있을까? 이제 마음이 조급해지는 것이죠. 자, 그러나 한 가지 생각할 것은 구원은 완성된 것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이미, 그러나 아직이죠. 분명히 주어졌습니다. 주어진 것은 취소되지 않죠. 그러나 완성된 것은 아니기 때문에 날마다 그 구원의 완성을 향해 달려가야 합니다. 성화를 말씀하는 것이죠. 거기에 필요한 것이 무엇입니까? 바로 순종입니다. 빌립보서 2장 12절에서 분명히 말씀하죠. 두렵고 떨림으로 너희 구원을 이루라. 그런데 그 앞에 나오는 말씀이 항상 복종하여 라는 말입니다. 성화를 이루는데 반드시 필요한 것이 순종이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순종하는 삶이 되기 위해서 몸부림쳐야 합니다. 그런데 이 역시 성령 충만, 곧 성령께서 내 삶을 지배하시는 것이 없으면 안 된다는 것이죠. 그러므로 날마다 기도하면서 성령 충만을 갈망하길 소망하고요. 이를 통해서 성령께서 우리 안에서 일하실 때에 그 은혜로 모든 믿음의 순례를 잘 완주하시는 복된 삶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충만하신 여호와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가 오늘도 성령을 통해서 주어지는 은혜로 살아갑니다. 우리가 힘을 다해 순종하고 믿음의 경주를 경주해야 되지만 성령의 일하심과 은혜가 없으면 안 되는 줄 믿사오니 늘 성령의 충만함을 사모하게 하시고 그리할 때에 성령께서 역사하셔서 말씀이 늘 들리게 하시고 믿어지게 하시고 순종하며 나아갈 때에 날마다 성화 구원을 이루어가며 믿음의 선한 싸움에 늘 승리하는 복된 삶이 되게 도와주옵소서. 오늘도 다른 것이 아니라 오직 주의 은혜로 사는 하루가 되기를 원합니다. 붙잡아 주시옵소서. 필요한 모든 것으로 채워 주시옵소서. 다시 한번 주님의 은혜를 간구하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